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연속된 좌회전 전용 차선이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 원효대교 앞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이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좌회전 전용 차선이 있습니다.
오백 미터 앞 여의상류 아이씨에서 올림픽대로 수산시장 종합운동장 방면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삼백 미터 앞 여의상류 아이씨에서 올림픽대로 수산시장 종합운동장 방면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여의상류 아이씨에서 종합운동장 수산시장 방면 오른쪽 올림픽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백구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삼백 미터 앞 여의상류 아이씨에서 종합운동장 수산시장 방면 오른쪽 올림픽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우회전 전용 차선이 있습니다.
이어서 백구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올림픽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백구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종합운동장 동작대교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육백 미터 앞 종합운동장 동작대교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올림픽대로입니다. 이 킬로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교통정보 수집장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백 미터 앞에서 오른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육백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오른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 반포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육백 미터 앞 반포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반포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오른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십삼 점 일 킬로미터 앞 천호대교 제이씨까지 직진입니다.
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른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안개주의 구간입니다.
오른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제한속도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이 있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오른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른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왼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오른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제한속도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이 있습니다. 그 다음 사백 미터 앞에서 제한속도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이 있습니다. 그 다음 백 미터 앞에서 오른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 킬로미터 앞 천호대교 제이씨에서 천호 사거리, 천호대교 방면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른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천호대교 제이씨에서 천호 사거리, 천호대교 방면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육백 미터 앞 천호대교 제이씨에서 천호 사거리, 천호대교 방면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잠시 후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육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 천호 사거리에서 암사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칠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칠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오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